웃통 벗는 리액션은 몇 개냐고? 그런 거 하지 않는데. <laughs> 웃통 벗는 리, 웃통 벗는 리액션 없고, 브베 영상 보면은 목욕 영상 있어. <laughs> 그거 봐. <laughs> 브베 웃는 게 신부 난적 같다고 그랬다. 음, 그래, 오대야 잘했다. 단추 하나만 풀어주라고? 여기를 이렇게? 이렇게? 여기 해갖고 여기를 이렇게! 이렇게! <laughs> 여기를 이렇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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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브베 별이 그라샤. 음, 오빵 멋있어. 그랬어. 너무 짧게. 브베 너무 멋지셔. 어우야, 그랬어. 어우, 잘했다.